쓰기 제일 부분 범위, 상태, 어기부사 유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부사어의 어순은 부사, 조동사, 개사구 순이지만 일부 범위 부사는 예외적으로 조동사나 개사구 뒤에도 위치할 수 있습니다. 일부 범위 부사와 어기 부사는 문장에 따라 주어 앞이나 뒤에 올 수도 있어요. 그럼 관련 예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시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完成了, 完成 동사입니다. 완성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完成了, 완성을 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一共, 一共은 전부 다 합쳐서 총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他 인칭대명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问题, 问题 하면 문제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九个, 九는 숫자 구가 되겠고요. 숫자 뒤에 한 글자짜리 단어도 양사입니다. 숫자와 양사가 결합을 해서 뒤에 명사를 꾸며야겠죠? 자, 그러면 먼저 술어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술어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完成, 이 동사가 술어가 되어야겠죠? 자, 그러면 一共 부사는 술어 앞에 쓰여야 되니까 完成 앞에 위치해야 되겠고요. 자, 누가 완성을 했죠? 바로 他, 그가 완성을 했겠네요. 주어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아까 九个 뒤에 명사가 필요했는데요. 바로 남아있는 问题 문제가 바로 九个 뒤에 명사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무엇을 다 완성한 거죠? 바로 아홉 개의 문제를 다 그가 완성을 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어야겠네요. 정답은 他一共完成了九个问题. 그는 모두 아홉 개의 문제를 완성했습니다. 이 문장이 정답이 되어야겠네요. 쓰기 제일 부분 범위, 상태, 어기부사 유형 살펴봤습니다.